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엔트로피 관계식에서 가역단열 과정에서의 엔트로피를 한번 입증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역단열 과정은 바로 del Q, 출입하는 열량이 얼마라는 거야? 바로 TDS가 돼야 되겠죠. 근데 출입하는 열량이 0이거든? 이거 이해됐지? 자, 그래 놓고 또 DS가 얼마라는 거야? 0이란 뜻이잖아. 그치? 자, 이 말 자체가 뭘까? 얘는 엔트로피 변화 없음이야. 그래놓고 정적분 한번 해볼까요? Integral 1부터 2까지 ds는 바로 integral 1부터 2까지 0이잖아. 그러면 델타 s가 될 것이고 0은 어차피 상수함수로 나오죠. 1부터 2까지네? 그럼 c 빼기 c니까 0이 되는 겁니다. 엔트로피 변화가 없지. 가역단열 과정은 아, 엔트로피 변화가 없구나. 가역단열 과정은 엔트로피가 일정하다. <clears throat> 가역단열 과정은 등엔트로피 과정이다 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비가역 단열 과정은 바로 엔트로피가 증가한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열 과정에서는 엔트로피가 일정하거나 아니면 증가하거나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알아놨으면 좋겠어요. 가역 단열 과정은 엔트로피가 일정하기 때문에 등 엔트로피 과정입니다. 그런데 등 엔트로피 과정이라고 항상 가역 단열 과정인 건 아니에요. 알겠습니까? 이걸 좀 알아둬라. 자, 이렇게 해서 엔트로피 관계식 가역 단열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